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태안에서 채미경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 태안 미갱입니다. 오늘은 여기 태안에 신축주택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잠시 보여드릴게요. 오늘 보여드릴 신축주택은 저기 멀리 조금 저수지가 보이네요. 드론 영상을 먼저 촬영을 했는데 저수지가 근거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매물은 이 주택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이 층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외벽은 벽돌 마감을 하셨고 지붕은 기와로 마감을 하셨지만 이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아주 탄탄하게 잘 지은 주택인데요. 요즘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 별로 없어요. 그런데 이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면서 이렇게 소나무를 품고 있는 아주 자연 조경이 이미 다 되어 있는 주택이에요. 경계를 보시면은요, 축대를 쌓아서 경계를 다 찾아 놓으셨어요. 제가 주차를 해놓은 이쪽이 주차장으로 활용을 하시면서 진입도로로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차가 세 대 정도 일렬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시멘트 타설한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이거 외에는 잔디를 깔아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저 끝선으로는 텃밭으로 활용하시게 적용을 해 놓으셨고요. 이 주택은 준공이 들어간 상태고요. 도로 포함해서는 이 땅이 이백칠십 평에서 이백칠십오 평 정도, 요 정도가 될 거예요. 대지는 대략 이백육십 평 정도 될 거라고 하십니다. 옆쪽으로도 이웃집들이 있고요. 바로 이쪽으로 나가시면 전원주택들이 여러 채 지어져서 전원주택 단지로 이루어진 동네입니다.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셨고요. 걸어 나가시면 약 오백 미터 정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마을버스가 다니는 도로가 나옵니다. 대중교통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 이쪽은요, 만리포 해수욕장과 가까워요. 그래서 만리포 해수욕장, 모항항, 천리포 해수욕장, 천리포 수목원이 가까이 있습니다. 대략 차로 십 분 정도면 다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도로를 나중에 지분으로 드릴 거기 때문에 도로까지 포함하면은 약 이백칠십 평에서 이백칠십오 평 정도 이렇게 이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입도로도 옆쪽에 보강토를 쌓아놔서 진입도로를 사용을 하실 수 있는데요. 이거는 남한에 들어가는 진입도로이기 때문에 여기다 주차를 쭉 하시면 되고요. 상수도도 들어와서 상수도 계량기도 저쪽에 있죠. 이 진입도로는 밑에쯤 내려가는 진입도로이기 때문에 많은 차들이 드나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현재는 이 주택 하나가 이용하고 있는 도로입니다. 뒷마당에도 옆쪽으로는 이렇게 보강토를 다 쌓아갖고 시멘트 타설을 해놓으셔서요. 관리하시기 좋게 되어 있고요. 이 밑에 집하고 경계도 보강토를 쌓아놨습니다. 이쪽에는 정화조랑 가스탱크가 이렇게 크게 있는 거는 가스보일러라는 거죠. 외부에 수도가 되어 있어서요. 텃밭을 일궈 놓으셨죠? 텃밭을 활용하시거나 잔디밭에 물을 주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이 정도 텃밭이면 드시는 거는 충분히 농사를 지어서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계에 따라서 남천이랑 상록수를 쭉 심어 놓으셔서 저게 이제 더 자라면 울타리가 되게끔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소나무가 지금 되게 그림 같죠? 저기 구름하고 해가지고 하늘도 파랗고 너무 이쁜데요. 이 소나무가 지금 여섯 그루가 있다 보니까 다른 조경을 안 하셔도 될 만큼 충분히 얘가 다 채워주는 것 같아요. 저 밑에다가 뭐 꽃을 조금 심으신다든지 이런 화초류, 초화류 종류들만 좀 심으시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야트막한 데크로 해서 만들어 놓으셔서요. 빨래도 놓으시고 테이블 놓고 활용을 하셔도 되게 좋겠죠? 이 주택이요, 동남향으로 지어져 있어요. 지금 오후 다섯 시 십오 분이에요. 이 시간쯤 되니까 여기가 다 그늘이 되어져서 굉장히 바람도 닿고 시원합니다. 앞쪽에 전망을 보시면 이쪽으로는 소나무 숲이 있고요. 띄엄띄엄 민가들이 있죠. 그리고 바로 저기에 물이 조금 보이는 저수지가 보입니다. 저수지 view가 나오는 주택이네요. 많이는 뭐 탁 트여 있는 저수지는 아니래도 일부분 조금 물이 보이기는 하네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요, 한샘 브랜드의 짝 신발장으로 되어 있고 밑에는 띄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밀어놓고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현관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삼연동 중문은 역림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시면 전면으로 보이는 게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오른쪽으로 해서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고요. 거실 안쪽으로 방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계단 옆으로 해서 공용 화장실이 있고요. 왼쪽으로 해서 안방과 안방 안에 드레스룸, 안방 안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집은 인상적인 게 창문이 굉장히 넓어요. 양쪽에 벽면 여분 남겨놓은 걸 보시면 이 벽면에 비해서 얼마큼 창문이 넓은지 아실 거예요. 엘지 브랜드의 제품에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외벽이 굉장히 두꺼워요. 가끔가다 외벽 두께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요. 그래서 제가 줄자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대략 한 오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두께가 되게 두껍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벽이 두껍다 보면 창문을 넣고도 요만큼의 턱이 생기게 되죠. 이런 턱이 있으면 보통 철근 콘크리트 주택으로 지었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다 화분도 놓으시고 뭐 장식물 같은 것도 올려놓으시면 너무 좋죠. 안방은요, 침대를 놓으시고 이쪽으로 텔레비전도 놓으시고 화장대도 놓으시고 다 하실 수 있는 그 정도의 사이즈가 되고요. 안쪽으로 해서 넓지 않은 파우더룸 같은 이런 공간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공간이 화장대로 하기에는 되게 답답해요. 그래서 여기 화장대가 아니라 스위치를 피해서 붙박이장을 만들어서 여기다 이불장이나 만드시거나 아니면은 자주 입는 옷들 수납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 화장실이고요. 변기, 세면대, 해바라기 샤워기가 나란히 될 수 있게끔 길이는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옆으로 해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쪽에 욕조가 되어 있어서 이거는 굉장히 잘하셨죠. 대중탕 가기가 조금 꺼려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욕조를 하나 정도는 넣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창문도 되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채광도 좋고요. 그리고 변기, 세면대 나란히 되어 있죠. 계단 밑으로 해서 이 정도 여유 공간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땐 이 벽면에다가 거치대를 만들어서 청소기 수납하시고 이런 데에다가는 뭐 계절용품이나 이런 것들 보관하시면 좋게끔 만들어 주셨어요. 거실과 주방입니다. 거실 층고가 굉장히 높죠. 와, 이렇게 높게 해놓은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 전망 좀 보세요. 너무너무 전망이 좋죠. 물론 모든 집들이 시골이니까 전망이 다 좋긴 한데요. 이 집은 <laughs> 진짜 좋네요. 왜냐하면 저 소나무가 액자 같아요. 액자에 딱 들어와 있는 느낌이 들고 저 위에도 픽스창으로 해서 세 개로 분할해서 놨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다 액자같이 그런 느낌이 들어요. 층고가 탁 트여갖고 아주 개방감이 너무 좋고요. 간접 조명이랑 주조명이랑 해놓으셨어요. 거실 창문도 엘지 제품이고요. 여기다 의자를 놓고 생활하시게 되면 거실을 통해서 자주 나가시게 되실 것 같아요. 당연히 거실도 외벽이 넓기 때문에 이런 턱이 되어 있어요. 이쪽에 사 인 소파를 놓으시고도 안마의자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 널찍한 벽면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텔레비전 놓으시고 양쪽으로 장식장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끔 그 정도로 되어 있고요. 주방은 디귿자 모양의 싱크대로 되어 있어서 동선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으로는 아일랜드 식탁 겸 의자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상부장이 기역자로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수납이 상당히 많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샘 브랜드의 제품으로 되어 있어요. 한쪽으로는 냉장고를 놓을 수 있게끔 해놓으셨고요. 여기는 전자레인지나 밥통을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죠. 하추 삼 구짜리 하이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후드는 한샘 후드로 되어 있네요. 주방 옆쪽으로 해서는 이런 다용도실이 있어요. 여기에 가스보일러도 되어 있고요. 저쪽으로 해서 세탁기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세탁기 놓고 남은 부분은 수납하실 수 있게 충분히 그 정도는 되는 다용도실입니다. 창문도 넓어가지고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마당으로 나가는 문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도 진입을 하실 수가 있겠죠. 일 층에 있는 두 번째 방이에요. 이 방은 중간방 정도 사이즈가 되고요. 여기도 view가 너무 좋네요. 이쪽으로 침대를 놓으시고 책상이나 화장대를 놓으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됩니다. 일 층에 방이 두 개였죠. 이 층으로 올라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정된 계단으로 만들어져 있어서요. 올라오시면 중간에 이렇게 창문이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이 층에도 화장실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되어 있어요. 이 층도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이 집의 화장실은 총 세 개입니다. 이 층의 화장실도 작지 않죠? 어휴, 널찍하네요. 창문도 되어 있어서 환기채광 좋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랑 세면대 변기 나란히 되어 있고 넉넉한 사이즈의 화장실이에요. 이쪽으로 해서 널찍한 방이 있어요. 이게 안방만한 사이즈 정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넓게 보이는데 좀 젊은 세대분들이라면 이 이 층을 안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겠다 생각이 들 만큼 방이 꽤 크네요. 전망도 이 층에 올라오시면 훨씬 더 좋죠. 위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아래층에서 바라보는 전망보다 훨씬 더 좋아서 그래서 이 층 집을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앞산과 저수지가 조금 더 넓게 보입니다. 이 집의 특징이요, 방 창문들이 다 커요. 채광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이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침대 놓으시고 뭐 서랍장, 화장대, 티비 다 놓으셔도 될 만큼 널찍한 방입니다. 이쪽으로 해서 이 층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에요. 크지는 않죠? 요만한 사이즈예요. 여기에다가 사 인 식탁이나 이 인 테이블 같은 거 하나 놓으시고 조용하게 차를 드신다거나 친구분들 놀러 오셨을 때 뭐 식사하시거나 와인 파티를 하시거나 이런 거 하실 때 좋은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혹시 흡연하시는 분들은 흡연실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전망이 테라스에 나오니까 더 좋죠.
저쪽에 언덕에 있는 집들도 다 보이고요. 이렇게 한눈에 산들이 다 보이기 때문에 아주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테라스가 있는 게 너무 낭만적이죠. 그래서 다 이런 테라스를 있는 거를 원하시는데 여기는 사이즈가 크지 않아서요. 딱 활용하실 만한 사이즈라서 인조잔디 같은 거 딱 깔아서 활용하시기에도 그렇게 부담 없는 사이즈일 것 같아요. 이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외벽에 또 등도 두 개나 되어 있죠. 그래서 다른 조명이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여기에도 이런 단전함이 있어서요. 혹시나 외부에서 전기를 사용하시게 되면 꽂아서 사용하시라고 제작해 주셨네요. 화장실과 방 반대편으로 이쪽 벽면이 있습니다. 그쪽 벽면에 여기 이렇게 올록볼록한 이 부분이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여기가 나중에 서비스로 해서 다락방을 하나 더 넣어주실 생각이신 거예요. 그래서 요만한 공간에 방이 하나 더 있답니다. 이쪽에 그렇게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여유가 있대요. 그러니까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이 물건 다 보여드렸고요. 주택은 준공 서류가 들어간 상태고요. 건축 허가가 나는 거는 삼십 평으로 허가가 나겠지만 확장형이라서 사용하시는 건 삼십사 평 정도 되고요. 나중에 다락까지 오픈을 해드리면 약 삼십구 평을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대지는 약 이백육십 평 정도 된대요. 아직 분할이 안 돼 있어서 그래요. 분할을 하고 나면 약 이백육십 평 정도 되는데 도로 포함해서는 이백칠십 평에서 이백칠십오 평 정도 이렇게 나온다고 하시고요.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 가스보일러를 활용하고 계시죠. 매매 가격은 삼억 오천이에요. 자재비가 많이 올라간 상태에 거기에다가 인건비도 많이 올라가고 이랬거든요. 여기는 아직 인건비나 이런 게 조금씩 더 올라간다고 그래요. 내려간다는 소식은 없어요. 또 인건비가 한번 올라가면 내려가기는 어렵죠. 그리고 자재비 같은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재비도 올라간다는 소리는 들었어도 내려간다는 소리는 못 들었기 때문에 자재비나 인건비가 내려가지를 않는 이 시점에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는데 대지 이백육십 평에 이 정도 면적에 이 정도로 지어서 매매가 삼억 오천이면 상당히 괜찮은 물건이에요. 지금 태안의 주택을 구하시고 계시면서 삼억대 중반까지도 가능하신 분이라면 이 물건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물건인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은 만리포 해수욕장, 천리포 해수욕장, 천리포 수목원, 모항항 이런 데가 차로 십 분이면 가시고요. 태안 읍내까지도 차로 십 분이면 가십니다. 그리고 민물낚시 가능하신 아주 큰 저수지가 근거리에 있고요. 관광지도 근거리에 있고 태안 시내도 멀지 않은 이런 위치에 있는 주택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물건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